자치단체마다 다양한 정책을 마련해 귀농 귀촌인 유치에 적극 나서고 있는데 청송의 고속도로가 개통되면서 귀농 귀촌인이 스스로 찾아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동진 기자입니다.
청송군이 운영하고 있는 귀농귀촌학교 입소식에 서른 명에 가까운 귀농귀촌인이 신중한 모습으로 설명을 듣습니다. 이들은 귀농정착 지원 사업 내용을 설명 듣고 앞으로 현장 실습 교육은 물론 미리 귀농한 선도 농업인과 멘토 멘티를 구성해 다양한 정착 교육을 받게 됩니다.
청송군은 맑고 청정 지역이고요. 최근에 고속도로가 개통이 돼서 교통도 편리하게 돼서 그래서 그 귀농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청송군에는 지난 오 년간 천삼백여 명, 해마다 이백 명 정도 귀농 귀촌인이 왔지만 앞으로 더욱 많은 사람들이 찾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 상주 영덕 간 고속도로가 개통되면서 하루에 두세 명이 직접 청송군을 찾아 상담하고 전화라도 서너 명이 귀농 귀촌을 문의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최근 개통된 청원, 청송, 어, 영덕 간 고속도로가 개통이 돼서 지리적 교통 여건이 개선됐기 때문에 청송군에 많이 찾아온다고 생각합니다.
교통 접근성과 함께 대명 리조트 개장 예정으로 청송이 교통과 관광, 레저 문화의 중심지가 된 데 따른 기대 심리도 큰 역할을 한다고 보고 청송군은 귀농 귀촌 정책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천혜의 자원과 인프라 시설을 바탕으로 해서 향후 신규 마을 조성, 또 농업 창업 소득 사업 등 다양한 농업 정책을 개발 지원할 계획입니다.
국토의 동북부 변방에 머물러 있던 청송군이 이제 도시 내 신세계로 각광받으며 도약의 날개를 펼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조동진입니다.